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너무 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 기관에 대통령님과 여사님 네 분이 함께 저희들 음악치료 수업에 함께 해주셨어요. 우리 다 같이 큰 박수로 환영의 박수 네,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좋은 기회 행복한 시간 보내면 좋겠고요. 우리 선생님 어떻게 잘 해주세요?
네.
어, 이웃상 이 한 분만 해가지고
네.
하여튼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다 같이 그러면 기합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박수 준비. 야! 음, 소리 너무 작아요. 자, 다 더 크게 기합 한번. 박수 준비. 야! 네, 그래요. 자, 우리 매주 부르던 자 인사 노래 한번 불러보고 시작할게요. 인사해봐요. 하나, 둘, 셋. 즐거운 저녁 시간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모두 웃으면서 인사해봐요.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하이파이브 다 하시고요. 안녕하세요. 네. 네. 서로 서로 많이 불러보고, 자, 그리고 앞에 놓여진 여러 악기들을 잠시 탐색해보고 한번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 목을 빛에 버리고 곱게 물들면 예쁜 꽃모자 씌워주고파. 들이 산골 소년이 돼서 저희들을 대통령님 내에서 위로해 주러 오신 것 같아서 나 저는 그렇게 의미를 한번 부여해 봤습니다. 자, 어, 그러면 혹시 이름을 아는 친구가 있을까요? 이 악기가 뭘까요?
오케이.
이 이름이 뭘까요?
이분에게 모르겠도
이쁜 악기. 마라카스. 네, 딩동댕.
네. 자, 어, 이 마라카스라는 악기는 어떤 무슨 어, 어, 뭐 박자를 맞춰야 되거나 특별히 그러지 않아서 우리 어, 장애 친구들의 리듬 악기, 악기 수업할 때 많이 활용되고 있는 흔들면 소리 나는 악기입니다. 예, 특별한 좀 날이라서 오늘 또 어, 함께하면 좋은 악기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자, 트라이앵글 어떻게 소리 낼까요? 그래요. 잘했어요. 자, 이 기관에서도 굉장히 엘리트고 너무너무 음악을 좋아하는 네, 친구입니다. 네, 두 악기가 있는데 우리 여사님께 어, 아까 저기 대통령님 얼핏 아, 음악 하신 분이라 어려운 악기를 주신 것 같다고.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네, 어, 그런데 뭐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네.
어, 어떻게 하면 소리 날 것 같아요? 어, 네, 네.
이거요?
네.
와!
그렇죠. 네네네네. 네. 네. 자, 어려, 네. 네네네. 어, 네. 네. 전공하신 분은 확실하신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래서 제가 가르쳐 드리, 이렇게, 이렇게. 자, 방향은 아무렇게나 원, 원하시는 쪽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연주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이게 더 어려울 것 같은데.
어, 우리 대통령님, 어려, 막중한 저 책임을 지고 계시니까 요 큰 북을 손박에 콩콩. 하나, 둘, 자, 네,
걱정되는데요. 아우, 작품을 망칠 것 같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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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에 하나에만 쳐주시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처음부터. 자, 우리 친구들은, 자, 마라카스 들은 친구들 한번 잡아볼까요? 자, 소리를. 자, 우리 정수 씨도 잡고요. 자, 자, 우리 다리 꼬지 말고요. 여기 한번 앉아봐요. 자, 자, 악기가 손에 가볍게 잡고 너무 힘을 줘도 이러면 소리가 나지 않아요. 그죠? 가볍게 이렇게 해보세요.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한번 연습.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마지막에 어느 작은 산골 소년의 슬픈 사랑 얘기 일 절에 때는 딱, 마지막에 딱, 네, 거기서 예쁘게 딱, 네, 끝내주시면 돼요. 그렇죠. 네, 그렇게, 어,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우리.
아, 어, 어, 너무 잘해주셨어요. 다른 날보단 특별히 잘해주셨어요.
연습 많이 하신 것 같은데요.
네, 그래요. 아, 주셨어요. 네, 네.
제가 치료가 많이 됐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우리, 어, 네.
치유가 아주 많이 됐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여사님께서는.
아, 예. 이거 생각보다 이게 소리가 예쁘게 나기가 쉽지 않네요.
어, 네네, 네, 네.
아까 긴장해가지고 잘 안 났는데 두 번째 하면 잘할 것 같아요.
네.
다음번에는.
네, 네, 이제 다양하게 음악 치료, 치유 악기가 많이 쓰이는데 오늘은 이제 같이 그래도 짧은 시간에 좀 같이 해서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는 악기를 준비해서 네, 하는 연주를 해봤습니다.
예.
자, 우리 친구들 중에 혹시 우리 대통령님께나 여-, 저기 여사님께 어, 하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아, 네네네. 어, 네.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아.
어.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우리, 어, 우리 여사님께 네네.
어머, 어머, 저 주시는 거예요? 어머, 세상에, 감사합니다.
네. 자, 어, 네.
아이고.
네, 여기 얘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민 씨 잘했어요.
아하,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또 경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재밌었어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